재회를 성공했습니다. 꿈을 이뤘어요. 음, 라는 주제로 아마 영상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음, 그리고 저한테 연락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재회를 성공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잖아요. 저도 너무나 감사해요. 어, 그렇게 어, 노력해 주셨고, 음, 그렇게 어, 자신을 변화시키면서 재회까지 성공해 주셨다니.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꿈을 바라볼 때 이 꿈의 정의는 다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지금 앞에 있는 것들, 그리고 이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재회를 원하는 게 꿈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좋은 대학을 가는 게 꿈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사람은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는 게 꿈이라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물론 꿈, 비전 다 다른 모양, 다 사람마다 다른 그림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 물론 그게 이런 것들이 정말 꿈이고 비전이다 라고 제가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히 재회를 원해서 꿈을 이뤘다라는 분들에게 어, 그거는 꿈이 아닙니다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 이유는 어, 다 각자 사람은 가치관도 다르고 삶을 바라보는 관점도 다르기 때문에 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어, 조금 더 그 꿈을 이루면서 행복하게 하는 방법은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심지어 상담일을 하면서 어떤 분들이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재회를 컨설팅 해드리고 이 재회를 이룰 때 많은 사람들의 목표는 재회예요, 재회. 그리고 어떤 사람은 비전을 가지고 이루고 싶은 것들을 꿈꿀 때 일억의 돈일 수도 있고 십억의 돈일 수도 있고 아니면 명문 대학일 수도 있습니다. 다 각자 달라요. 하지만 꿈이라는 건 절대 명사가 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명사, 일억이라는 돈, 재회, 이것은 제가 생각할 때 꿈에 있어서 가장 행복함을 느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 무슨 말이냐? 꿈이라는 건 명사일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특별히 동사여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뭐냐? 꿈을 이룬 다음에 나는 어떻게 무언가를 할 것인지, 내가 이런 것들을 이루는 과정 안에서 어떤 행동들을 해 나갈 건지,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가 꿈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걸 좀 연애, 특별히 재회에다가 접목을 시킨다면 재회를 했어, 이 사람의 마음을 얻었어가 꿈이 되면 안 되고, 이 사람과 다시 만나서 나는 어떤 사랑을 꿈꿀 건지, 나는 이 사람과 어떤 비전, 어떤 미래를 같이 함께 만들어 나갈 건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려나가는 게 꿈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연애적인 부분들을 이야기했다면 마치 대학을 꿈꾸는 사람들도, 특별히 어린 친구들도 내 영상을 많이 보니까 좋은 대학교를 가는 게 꿈일 수는 없는 거예요. 그 대학교를 가서 내가 어떤 삶과 어떤 이상을 꿈꾸는지를 동사적으로 만들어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그 부자가 되는 그 금액이 꿈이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돈을 벌어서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어떤 사람들을 돕고 싶은지, 어떻게 가족들을 돌볼 것인지, 이런 동사적인 부분들에 대한 생각이 없다면 아마 그 꿈을 이룰 때 더 이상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지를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정말 꿈을 이루고 싶다면 더 이상은 명사가 아닌 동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이때만이 내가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동기도 얻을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재회를 원하십니까? 아, 그 사람한테 너무 잘해주고 싶어서요. 그래서 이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어요. 너무 후회가 되기 때문에 얻고 싶어요. 이거는 명사적인 접근입니다. 그럼 동사였으면 뭐 해야 되냐면 앞으로 이 사람과 만나서 난 어떤 사랑을 꿈꿀 거고 어떤 모습으로 이 사람을 사랑해 줄 거고 이 사람과 어떤 미래를 그려나간다. 이것들을 그릴 때만이 저는 정말 행복한 꿈을 그려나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십니까? 어떤 꿈의 정의를 가지고 계십니까? 만, 만약에 명사적인 꿈을 꾸셨다면 한번 이 꿈을 동사적인 부분들로 바꾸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크최였습니다.